안 돼! 아이치!
리원이에요.
어? 리원이가 어디 갔지? 방에 있나? 리원아, 도미노 하고 있었어?
응.
아빠도 같이 할까?
그래.
좋았어.
내 거 다 부서졌잖아. 아빠 때문이야, 너무해. 칭풍.
미안해, 리원아. 아빠가 다시 만들어 둘 테니까 엄마랑 놀고 있어.
알았어요.
다 됐다. 이제 리원이를 불러야지. 리원아! 리원아! 똑똑.
누구세요?
아빠야.
알았어.
응? 아빠가 도미노 다 만들었어.
정말?
빨리 가보자.
알았어.
자, 가자.
우와! 아빠 여기 핑크색 블럭 한 개만 놔주세요.
응? 알았어.
또 다 넘어져 버렸잖아요.
리원아, 아빠가 다시 만들어줄게.
징,
어쩔 수 없지 뭐. 나 혼자 놀아야겠다. 다 했다.
어? 이게 무슨 소리지? 어?
오예, 이제 다 만들었다. 하하하. 예.
스리스리 바스리.
안 돼! 에이치! 아, 내 도미노!
<laughs>
아, 내 도미노! 이거 어떡해!
여러분 재밌었나요? 저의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 구독 버튼은 여기, 최신 영상은 여기, 추천 영상은 여기, 베스트 영상은 여기. 많이 사랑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